제주 관광 네 번째 편을 구경하시겠습니다. 서귀포 일대를 구경하시는 것이지요. 서귀포 항구입니다. 항구의 배들과 새연교가 저기 보입니다. 새연교에서 보니 한라산이 보이는군요. 섬으로 넘어가는 다리입니다. 파라다이스 호로 범섬까지 관광하실 겁니다. 새섬에서 보는 문섬입니다. 관광지 약도인데요. 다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어요. 새섬 실제로 이 새들 다 못 봅니다. 저기가 범섬입니다. 새섬에서 패류 화석을 찾아갑니다. 지층 패류 화석층은 사십여만 전의 표층으로 이루어져 있죠. 깨어진 지층의 단면도 지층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각 변동으로 각방류의 화석들이 많습니다. 범섬으로 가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범섬의 모습입니다. 와, 팔십여 미터 높이 범섬의 주상절리 정말로 엄청나요. 참 경치 기가 막힙니다. 이게 팔십여 미터라고 합니다. 파도에 휩쓸린 굴속이네요. 외돌개로 왔습니다. 참 경치 정말 좋아요. 제주도. 여행을 다니면서 이런 경치 보니 정말 좋지요.
외돌개 명품 석조 이 모습을 보러 오는 것이지요. 높이가 한 삼십여 미터 된다네요. 여기서 저기 새연교가 보입니다. 황우지에 무장간첩 전적비가 있습니다. 일본인들이 뚫어놓은 굴들이라고 합니다. 황우지로 왔습니다. 돌이 거의가 현무암으로 형성되어 있어요. 아, 이 억센 돌들. 자연의 아름다움은 이래서 더욱 가치가 있는 것이죠. 참 대단해요. 범한 포구 쪽 기암 절벽 쪽으로 왔는데요. 와, 이 화산암의 거품들이 식은 모습이네요. 주상절리 시초의 암벽 참 크고 기가 막힙니다. 용암의 거품으로 식은 돌 모양입니다. 여기도 경치가 대단해요. 해변으로 이제 왔습니다. 갈매기들이 바위 위에서 앉아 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가까이 가니까 모두들 날아가 버리네요. 아, 갈매기 나는 거 참 멋져요. 제주는 거의가 현무암의 섬이에요. 어찌 가다 보니 이런 경치도 또한 보게 됩니다.
돌아다니다 보니까 배도 고프고 해서 늦은 점심이지만 정식을 먹고 다음 행선지로 가려 합니다. 정방폭포로 갑니다. 정방폭포 높이는 이십삼 미터의 전체 모습을 보네요. 동영상으로 찍었어야 했는데 카메라가 잘못되는 바람에 스틸로만 다 찍게 되었습니다. 소리도 크고 물이 떨어지는 모습에 물안개에 무지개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정방폭포 주상절리 모습이에요. 여기도 주상절리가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행선지는 회생물의 본거지 제주의 소라의 집을 형성해 놨어요. 용암이 흘러내린 모습 표현한 조형물이라고 합니다. 만장굴은 만리처럼 멀고 길다 하여 만장굴입니다. 지혜의 굴 입구 모습입니다. 굴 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굴은 폭이 십팔 미터, 높이 이십오 미터, 총 칠백사십 미터라고 합니다. 굴 속 안은 역시 서늘하고 시원합니다. 아, 크고 길고 참 신비의 굴속입니다. 다른 돌의 모습이 바뀌어 있어요. 수증기 같은 안개 모습인데 땅속에서 흘러 뿜어져 나오는 모습이에요. 거북바위라고 한답니다. 용암이 흐르다가 멈춘 모습이네요. 실타래 같아요. 꼭 켜켜이 쌓이는 모습. 와, 정말 넓고 큽니다. 이 돌들은 천정에서 떨어진 낙반석입니다. 용암이 솟구치는 조형물이라고 합니다. 이걸 설치해 놨어요. 물결에 깎여지는 모습이라고 하는데 너무 크니 실감이 안 납니다. 한참을 구경하고 밖으로 나옵니다. 지하의 세상을 다 구경했으니 오늘은 이제 시간이 다 되어 숙소로 가렵니다. 숙소는 펜션 셋째 날로 정하여 이 집에서 자기로 합니다. 숙소에서 보는 한라산 모습이네요. 주변 모습인데 야자 나무와 굴밭이 많이 형성되어 있어요. 현무암으로 담장을 멋지게 쌓았어요. 참으로 튼튼하다고 합니다. 한라산의 모습입니다. 오늘 참으로 부지런하게 구경을 마쳤습니다. 석양노을도 아름답게 오늘을 보내주고 있네요. 역시 노을 좋습니다. 온 식구가 협동해서 저녁 준비를 하고 오늘은 이 고기맛처럼 맛있게 하루를 잘 보냈습니다. 다음 편은 중문 방향 주상절리 용머리 해변 쪽으로 갈 겁니다. 감사합니다.